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, 존 버나드입니다. 어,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좋은 댓글 남겨주셔서 그 제가 다뤄볼 만한 내용이라서 한번 이렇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은경님이 댓글 남겨주셨는데요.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 차전 급락에 존 버나드님 영상 보면서 멘탈 잘 잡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남겨드렸는데, 저는 차전을 막 찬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제 나름대로 객관적인 자료를 보고 아 이거는 괜찮은 종목이다 해서 저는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지 맹목적으로 그렇게 투자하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적당한 비중을 맞춰서 투자를 하는 거고요. 아 여기까지 끊고 어, 자 이게 본론인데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랑 요즘 SCHD 이티에프도 좋아 보이네요. 이게 요즘 유행인가 봐요. 그 배당주 이티에프 같은데 요즘 유행이라서 저는 그렇게 관심은 없어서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. 근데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. 한번 분석이라고 해야 되나? 한번 찾아봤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그다음에 혹시 이 둘 비교 영상을 부탁드려도 될까요? 당연히 됩니다. 제가 한번 어, 빨리 분석했어야 되는데 지금 좀 늦게 해서 죄송하지만 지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두 개를 그냥 쉽게 분석하시려면 이티에프 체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. 이거 여러분 필독하세요. 이티에프 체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. 이티에프 체크 점 씨오 점 케이알 이거 들어가시면은 어, 쉽게 그 이티에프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보셔서 어, 가입하시고 이티에프 검색을 하셔서 이렇게 비교를 하는 난이 있거든요. 그냥 대략적으로 이티에프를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, 에스피와이랑 SCHD 이거 분석을 해봤어요. 이티에프를. 그래서 뭐 분류를 해, 했는데 뭐 기초 지수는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총 보수가 중요하죠. 어, 영 점 영구, 어, 프로고요. 에스피와이가 그 다음에 에스씨에이치디는 영 점 영육, 그 보수가 좀 더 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운용사는 이렇게, 어, 다르고 상장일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정확하게 중요한 거는 뭐 연간 배당률이겠죠. 이거 배당주로 하는 거니까 에스앤피 오백 에스피와이는 일 점 삼구 퍼센트인데 어, 에스씨에이치디는 에스씨라고 할게요. 에스씨는 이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배당이 훨씬, 어, 에스씨가 벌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배당주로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거면 SCHD 이걸로, 어, 투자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종목 구성 수도 봤어요. 근데, 어, 에스피와이는 잘 아시잖아요. 에스앤피 오백이 오백 종목 거의 추종을 하는 지수잖아요. 어, 에스앤피 오백의 오백 지수를, 어, 에스앤피 지수 중에 오백 종목을, 어, 추종하는 지수, 에스씨에이치디는 이걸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다우존스 지수 중에 배당을 잘 주는 한 백 개 정도 기업을 뽑아서, 어, 여기에 이티에프에 담은 거거든요.
그래서 중요 어, 종목들을 한번 보시면은 어, 에스피와이, 에스피와이는 그냥 뭐 대형주, 우량주들 잘 뭐 성장하는 주식들도 골고루 어, 오백 개가 담, 담아있기 때문에 어, 비중이 높은 걸로만 한번 보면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 다 아시는 거죠. 아마존, 테슬라, 구글, 뭐 이게 A고 이게 B, 뭐 이렇게 A, C 뭐 이렇게 있어요. 그렇게 그 다음에 버크셔 해서웨이 B, 그 다음에 유에스 헬스케어, 그 다음에 존슨앤존슨, 엔비디아 이렇게 다 아는 기업이잖아요. 그렇게 대형 우량주들, 성장주들도 다 담고 있는 게 에스피, 에스피와이고요. 에스앤피 오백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에스씨에이치디는 코카콜라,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코카콜라랑 펩시입니다. 이거 두 개를 보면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가 코카콜라 주식도 그냥 저번에 산 세 주 갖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배당을 잘 줘요. 진짜 배당을 세 주 갖고 있는데도 일 달러 이상 줍니다. 매 분기마다. 그래서 배당을 진짜 잘 준다. 코카콜라, 펩시도. 그리고 머크앤코 이것도 잘 주고요. 암젠, 화이자, 뭐 다 뭐 헬스케어 이런 거죠. 아이비엠은 뭐 다 아시는 거, 아시는 거고, 텍사스 인스트루먼, 브로드컴 다 뭐 다 셋 다 뭐 반도체 어 주요 어 종목들이잖아요, 회사들. 그래서 이거는 워낙 규모도 오래되고 커서 배당도 잘 준다. 그리고 홈디포도 잘 아시죠? 홈디포도 그렇고 록히드 마틴, 이거는 뭐 무기 회사잖아요. 그래서 다 배당을 잘 주는 성향이 있는 종목들을 많이 담고 있는 게 에스씨에이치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분야별이죠. 분야별로 보면 에너지가 사 점 육칠, 뭐 소재가 이 점 팔사, 그 다음에 산업재가 특히 많아요. 십육 퍼센트 있고요. 필수 소비재 십오 퍼센트, 건강관리 십이 퍼센트, 금융 이십 퍼센트, 정보기술 십오 퍼센트. 보통 이렇게 안정적으로 배당을 주는, 어, 분야별로 이렇게 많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뭐 시가총액 규모로는 라지캡, 어, 대형주가 칠십사 퍼센트고, 어, 중소형주, 중형주 이십일 퍼센트, 소형주 삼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, 어, 모습이고요. 그래서 뭐 이 종목은 특히나 배당을 잘 주고 안정적으로, 안정적으로 가는 기업들을 좋아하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도 내가 안정 추구형이고 그다음에 배당을 많이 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투자하시면 되고, 아니면 나는 성장이나 사 차 산업혁명의 성장에 투자하고 싶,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에스앤피 오백이나 아니면 큐큐큐 이런 거에 투자하시면 되는데, 어, 저도 일단은 뭐 뭐를 투자할지 그거를 비교해 달라고 했으니까 제 주관적으로 어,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봐야죠, 수익률을. 그래서 에스피와이나, 어, 에스씨에이치디 이거를 한번 수익률, 어, 지금 상장일이, 어, 에스씨가 지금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인가 그때 상장을 했거든요. 네, 이십사일인가 상장을 했을 때 그 날짜에 비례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거를 에스피와이랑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 처음에 상장할 때 내가 만 달러씩 투자를 했다고 하면은 에스피와이는 사만 사천 달러, 그 다음에 에스씨는 뭐 사만 이천이백 달러 뭐 이렇게 오른다고 하고, 어, 연평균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십사 점 팔삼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, 이건 배당까지 재투자해서 이렇게 나온 그래프라서, 어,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보시면은 거의 비슷비슷하죠. 거의 차트를 보면 비슷비슷합니다. 그래서 뭐가 유리하다, 뭐가 안 좋다 저는 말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큐큐큐도 나스닥 백도 한번 집어넣어서 최근 오 년간 수익률을 비-, 분석해봤어요. 근데, 어, 에스앤피 오백은 칠십칠 퍼센트, 그 다음에 에스씨에이치디는 칠십이 퍼센트, 그 다음에 큐큐큐, 어, 나스닥 백은 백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있었다. 근데 별 차이가 없어요. 에스피와이랑 에스씨랑은 별로 차이가 없어서, 어, 뭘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매달, 매달이 아니라 매 분기별로 배당이 잘 나오는, 어, 이티에프를 하고 싶다 하면은 에스씨에이치디를, 어, 추천드리고요. 그러니까 추천드린다는 게 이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에스피와이나 뭐 큐큐큐는 이거 두 개도 물론 안정성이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 에스씨보다 안정성이 없는 거지, 이것도 둘, 이 두 개의 이티에프도 진짜 안정성이 높고 성장률도 좋은 이티에프거든요. 그래서 내가 두 개만 갖고 간다면은 저는 에스피와이랑 큐큐큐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런데 배당까지 갖고 시-, 갖고 가고 싶으면 에스씨에이치디 이렇게 투자하면 되는데, 저는 어 뭐 이 두 종목 있잖아요. 에스피와이랑 에스앤피 오백이랑 에스씨에이치디 이거 두 개를 비교해달라고 하셨잖아요, 우은경님이. 저는 비교를 해보니까 저는 그냥 주관적인 생각입니다. 뭐 이거 제 생각이 옳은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각자의 판단에 맞춰서 어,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저는 에스피와이를 그냥 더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은 남는 걸로는 큐큐큐, 어, 나스닥 백 이렇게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 성향 때문에 그래요. 저는, 어, 사 차 산업혁명에 발전되는 미래를 정말 좋아하고, 뭐 그래서 전기차도 좋아하고, 그 다음에 로봇, 테슬라 뭐 이런 과학 분야의 무궁무진한 발전에 대해서 저는 꿈을 갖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에스에프, 에스에프 영화도 있잖아요. 매트릭스나 뭐 이런 영화들도 많이 보고, 또 스타워즈나 이런 거 좀 너무 재밌어요. 제가 그쪽으로 발전하는 모습이 너무 재밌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거 종목을 비교해봐도 뭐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테슬라, 구글 뭐 이, 이런 거 보시면 엔비디아까지 이런 거 보시면은 사 차 산업을 어, 선도할 주식들을, 어, 에스피와이는 많이 갖고 있다. 그래서 이 종목들이 저는 앞으로는 더 많이, 다른 주식보다 더 많이 성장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는 무엇보다 안정성, 물론 코카콜라나 펩시도 안정성은 있지만 성장도 같이 합니다. 화이자도 그렇고 아이비엠도 아이비엠도 그렇고 다 이 종목들도 미국 종목들은 다 괜찮아요. 성장을 해요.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에스피와이보다 성장이 조금 둔할 수도 있다. 이제 사 차 산업, 사 차 산업 시대가 들어서면서, 어, 아무래도 성장성은 애플이나 마소나 아마존, 테슬라 이쪽이 더 많이 돈이 물리고 더 많이 성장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서 저는 에스피와이, 에스앤피 오백에 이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, 할 것이고, 에스씨에이치디도 뭐 가끔은 보긴 하겠죠. 그래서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배당이 진짜 좋다 하면 SCHD 투자하셔서 어 뭐 매년 배당 받고 이렇게 그 배당은 뭐 여러분들 어 생활비에 쓰시든 안정적으로 수입에 들어가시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저는 그래도 에스피와이로 어 투자하고 싶다, 이렇게 어 제 견해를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견해대로 안 하셔도 되고 그냥 SCHD 이거에 더 많이 투자를 하셔서 안정적으로 가져가셔, 가져가셔도 됩니다. 하지만 이 종목들 다 괜찮으니까 여러분 다른 뭐 국내 개별주 아니면은 뭐 개별 주식들, 뭐 미국장에서도 개별 주식 이상한 잡주들 어 모아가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에스씨에이치디나 에스피와이, 큐큐큐 이런 안정적인 이티에프들을 모아가세요. 제발 제발 좀 이런 거 모아가세요. 제발 뭐 이상한 막 국내 개별 잡주들 막 테마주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제발 좀, 제가 그거 하다가 망해봐서 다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신용 미수 제발 질르지 말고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여기까지 어, 에스씨에이치디랑 어, 에스앤피 오백 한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요. 앞으로도 여러가지 주제로 많이 해드릴 테니까 뭐 차이나 전기차 팬들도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, 그 다음에 이티에프 존버나드랑 비슷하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같이 이렇게 보셔서 어, 더욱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